가수 임영웅이 훈훈한 근황을 전했습니다. 이십이일 오후 임영웅은 개인 에스엔에스에 미주 알고 주알 모래알이라며 셀카 한 장을 게재했습니다. 사진 속 임영웅은 한옥 스타일의 카페에 앉아 여유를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임영웅은 올블랙 착장에 회색 후드를 매치하면서 귀여운 패션 센스를 자랑했습니다. 이에 팬들은 웅 보고 싶어요. 임영웅 센스쟁이, 이쁘다, 임영웅 사랑해, 너무 잘생겼잖아, 나타나서 반가워, 우리는 웅주알 등의 댓글을 남기며 임영웅의 근황에 반가움을 드러냈습니다. 한편 임영웅의 한 팬으로부터 입수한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그날 이 사람은 임영웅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을 찍은 사람이 홍지윤인 것을 직접 목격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 사진은 며칠 전에 찍은 사진인데 당시에 사람이 거의 없어서 목격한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. 이를 목격한 이 팬은 매우 놀랐고 임영웅과 홍지윤이 왜 이렇게 늦은 밤에 한산한 곳에서 만났는지 궁금증을 금치 못했습니다. 위의 소식을 접한 후 저희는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. 구체적으로 매니저는 임영웅과 홍지윤이 서로 만난 것이 맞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임영웅이 매니저에게 이 만남을 미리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매니저는 이 소식을 듣고 많이 놀랐습니다. 그러나 알아본 후에 그는 이것이 우연의 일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날 임영웅은 한 친구와 함께 거기에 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임영웅과 이 친구는 담소를 나누던 중 우연히 홍지윤을 만났습니다. 우연의 일치는 임영웅의 친구가 홍지윤의 사촌입니다. 그래서 그들은 잠시 담소를 나눴습니다. 그러나 임영웅의 친구가 전화를 받으러 밖에 나갈 때 그 팬은 임영웅과 홍지윤이 대화하는 것을 목격하고 두 사람만 있는 것으로 오해했습니다. 이는 임영웅의 사생활이라서 매니저는 홍지윤과 임영웅의 대화 내용을 공개하지 못했습니다. 한편 이천이십이 년 이월 임영웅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으로 최애돌 셀럽 기부천사로 선정되었습니다. 이는 백 퍼센트 팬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. 종합 누적 순위 일 위에 이름을 올린 임영웅은 삼천 점 만점 중 이천구백구십팔을 받으며 명불허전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. 최애돌 셀럽은 매달 오 일까지 투표 결과를 포함하여 누적 점수를 집계한 후 종합 일에서 오 위를 달성한 셀럽과 평균 투표수 삼백만 표 이상으로 카테고리별 일 위를 차지한 셀럽을 기부천사로 선정해 기부와 지하철 씨엠보드 광고를 진행합니다.